케이디엔 사장님, 이거 매각 추진을 빨리 할 겁니까? 안 할 겁니까? 조속한 시일 내에 매각 절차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
지금 사장님 위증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한전 케이디엔 정관에 대놓고 방송 사업이 있어요.
사회주의 국가스럽다는 얘기 더 이상 안 나오도록 주가도 오르고 있으니 비싸게 팔아가지고 한전적자 없애는데 더 보태주시기를.
이 와이티엔 지분을 매입해라고 요청을 할 때 공공성 때문에 한 거 아닙니까?
국민의힘이 엠비씨에 몰려갔을 때 엠비씨 민영화를 운운했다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엠비씨만 민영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보니까 와이티엔도 민영화하려는 그 속셈이 자료로 드러났습니다. 이게 한전 케이디엔이 와이티엔 최대, 최대 주주인데요. 팔월 십육일 산업부에 보고한 혁신 계획에는 와이티엔에 출자회사 한 개를 남겨두겠다 이렇게 했는데 한 달 후 구월 십육일 어, 보고한 거에 보면 없애겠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자, 우리 그 한전 케이디엔이 와이티엔 지분을 가지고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이 지분 매각하라고 저게 이 기재부로부터 요청 받았습니까? 안 받았습니까?
예, 받았습니다.
골프 회원권, 콘도 회원권 등등 불요불급한 비업무용 자산들이 많습니다. 케이디엔 사장님, 이거 매각 추진을 빨리 할 겁니까? 안 할 겁니까?
예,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한전 케이디엔 사장님, 그 혁신계획 내셨죠? 출자회사 정리하시겠다고. 적자 보는 한전이 이 뭐 가지고 있을 이유도 없습니다. 주가도 오르고 있으니 비싸게 팔아가지고 한전 적자 없애는데 더 보태주시기를 어, 부탁을 드립니다.
출자금 회수가 불분명한 회사의 지분도 매각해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했어요. 왜 와이티엔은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서 어, 투자 손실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렇죠?
네.
그러면 와이티엔 지분을 매각하는 이유는 고유 업무가 아니다라는 취지이기 때문이다라고 오전에 답변하신 것처럼 그게 맞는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
지금 사장님 위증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한전 케이디엔 정관에 대놓고 방송 사업이 있어요. 등기부 등본에도 대놓고 방송이라고 돼 있습니다.
네.
방송 사업이 있어요.
예.
관련 업무, 관련 없는 업무가 아닙니다.
그 팔월 초 중순경에 대통령실 수석하고 통화한 적 있으십니까? 팔월 초 중순경에.
기억이 없습니다.
기억이 없나요?
예.
이 위증하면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 징역형에 선고됩니다. 다시 잘 생각해보세요. 팔월 초 중순경에 대통령실 누구와도 통화하신 적이 없습니까?
예, 기억이 없습니다.
최근 이 서울중앙지방국세청 조사 일국 엠비씨 와이티엔 중앙일보에 대한 세무조사 진행하고 있는 건 맞죠? 어, 그런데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에 세무조사를 받아서 올해가 아니고 내년도에 그 세무조사를 받게 돼 있거든요. 일 년 일찍 시작된 어떤 배경이 있는가요? 와이티엔도 통상적으로 내년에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빨리 하는 뭔 배경이 있습니까?
기본적으로 세무조사는 그 세법상 정한 요건과 절차에 따라 시행되고 있습니다.
예.
또한 정기조사의 경우에도 딱 정확하게 오 년인 경우도 있고 오 년을 좀 초과하는 경우도 있고 오 년이 안 되는 그런 다양한 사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좋습니다. 그러면 예.